수류탄 넣고, 잉? 뭐 잘라? 어? 얘는 뭐?
테디 어머머도 자르고 있어.
뭐? 테디 어몽어스?
아니, 테디 어머머도.
얘가 뭐 다 잘라.
야, 아이, 니 들으면 안 되지. 이게 왜 그래, 이거? 아씨. 야, 왜 그래? 아씨, 뭐야? 얘나, 얼마나 더 잘라야 돼?
응.
어? 몇 분? 몇 분?
몰라.
노래 한 곡 해봐. 니 잘한 걸로.
싫어.
아따, 있잖아, 그 뭐냐, 누구냐, 그 네모, 뭐? 뭔 꿈?
싫어. 내 꿈 안 불러.
응. 1점 좀만 해봐.
싫어.
아따, 해봐, 알았죠.
똥개야, 그러면 아빠.
똥개야, 어허.
아빠 똥개야, 아빠 똥개.
아이씨. 어디, 어디 보여줘봐.
<laughs>
어디, 어디, 어디. 이쪽 안 보이는데, 이쪽, 오른쪽, 앞으로. 어디 봐봐, 어디. 오케이, 어몽어스. 체지. 뭔 어몽어스?
테디 어머머도 토끼 어머머도.
또, 어디, 아, 알았어. 그, 하트. 하트. 하트 하면 그래야지.
티, 하트.
머리로. 오케이. 뭐야, 왜 눈 굴려?
<laughs> 귀여워.
눈 굴리면 안 되지. 오케이, 오케이.
귀여워.